오늘은 PB 배관, PB 파이프, 에이콘 등으로 불리는 이 제품 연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흔히 보시는 이건 엑셀 파이프시죠? 많이 보셨습니다. 싱크대 밑에나 보일러실 주위에 보시면 이렇게 생긴 파이프가 있는데 PB 파이프, 보통 에이콘이라고 많이 부릅니다. 이걸 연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많이 쓰시는 사이즈는 십오 밀리미터가 있고요. 신축 아파트나 관공서에는 십육 밀리미터를 사용한다고 합니다. 일반 주택이나 이런 데는 십오 밀리미터를 많이 쓰세요. 저는 십육 밀리미터를 기준으로 설명해 보겠습니다. 두 가지를 설명해 보겠습니다. 하나는 캡을 두 바퀴 정도 풀어서 이렇게 연결하는 방법이 있고요. 캡을 완전히 잠근 상태에서 연결하는 방법 두 가지가 있겠습니다. PB 파이프 구매 방법은 육 미터 직관입니다. 이 일부인데 이렇게 일자로 된 육 미터 직관이 있는데 이걸 돌돌 말아서 어, 승용차에 실어서 철물점에서 구매하실 수 있겠습니다. 어, 가격은 오천 원이 조금 안됩니다. 이렇게 된 롤관도 있습니다. 이 롤관은 우리 일반인은 그렇게 쓸 일은 없는 것 같아요. 땅이나 벽 속에 매립할 때 장거리 하실 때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건 일단 제외하고요. 구매하실 땐 직관을 구매하세요. 자, 일단은 십육 밀리미터를 자르는 방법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일반 가위나 그라인더로 자르기엔 좀 무리가 있고요. 이런 엑셀 파이프, PB 파이프로 절단해야 누수 위험이 없다고 합니다. 자, 자르실 때는 그냥 압축을 해서 자르는 방법이 있는데요. 찌그러질 위험이 있으니 이렇게 약간 살짝 돌리면서 이렇게 자르는 게 좋다고 합니다. 구십 도라고 해서 완전히 구십 도가 안 돼도 뭐 괜찮을 것 같습니다. 팔십 스텐 슬리브가 있고요. 이런 플라스틱 슬리브가 있는데 플라스틱 슬리브라고 해서 어, 성능이 매우 낮거나 그러진 않다고 합니다. 자, 이걸 끼웁니다. 이걸 끼우는 이유는 이런 부속을 끼우게 되면 PB 파이프가 변형이 올 수 있는데요. 이 변형을 막아줌으로써 여기서 발생되는 누수를 막을 수 있다고 합니다. 슬리브를 피, 슬리브가 필요 없다고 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슬리브는 끼우는 게 맞습니다. 캡을 두 바퀴 정도 풀어서 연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연결하실 때 제가 연습을 해보니까 이십칠 밀리미터 정도가 삽입이 됩니다. 그런데 뭐 이십칠 밀리미터를 표시하고 이렇게 넣으면 좋을 텐데요. 표시하지 않고 넣으면 예를 들어 십 밀리미터만 넣고 어, 작업 잘 됐습니다, 이럴 수가 있는데, 이렇게 되면 나중에 큰 사고가 날 수가 있으니까 우리 일반인 또는 설비업자조차도 이십칠 밀리미터를 표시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십오 밀리미터 정도 표시해도 좋을 것 같아요. 이십오 밀리미터까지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십오나 이십칠 정도를 해서 여기 표시를 해줍니다. 이게 소켓인데요. 이것을 그냥 끼울 수도 있는데 퐁퐁과 물을, 물을 조합한 이런 스프레이 하나 준비하세요. 그래서 살짝 뿌려줍니다. 인터넷 보시면 배관 윤활제라는 게 있어요. 배관 윤활제를 사용하시면 좀 더 좋습니다. 대규모 아파트 건설 현장 그 영상을 봤는데 거기서는 퐁퐁을 사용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덩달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제 소켓인데요. 유니온이라고 부를 것 같은데 이 피비에서는 소켓이라고 부르더라고요. 이걸 한번 끼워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요. 이십칠 밀리미터 정도 적당히 이렇게 표시되시면 그 합격했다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두 바퀴 정도 풀었죠? 그래서 여기를 꽉 잠궈줍니다. 보시면은 여기 어, 보이시나요? 여기 점점점 이 세 개 그 표시된 데가 있어요. 그래서 다 잠기게 되면 드륵드륵 소리가 납니다. 이렇게 소리가 나죠? 이렇게 해서 완료가 됩니다. 이 캡을 완전히 잠근 상태에서도 하실 수 있겠습니다. 캡을 왜 자, 꽉 잠그냐면 이렇게 풀어서 다시 조이면 이 안에 부속이 들어있는데요. 이 부속의 정렬이 틀어지면서 누수 위험이 있을 수 있다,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예 꽉 잠근 후에 그 설치하는 방법도 있겠습니다. 이 절단을 하고, 하고 슬리브를 반드시 넣어주고요. 이 실무에서는 슬리브 넣는 걸 잊어버릴 수가 있어요. 경력이 삼십 년 됐냐 일 년이 됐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자체를 잊어버릴 수가 있으니 슬리브를 꼭 넣어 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이십칠 밀리미터 정도 그 삽입 깊이는 표시를 해, 해 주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결국에는 그 삽입 깊이에서 틀려가지고 나중에 이런 배관 부속이 빠져버리겠죠. 큰 사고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 윤활제를 사시든지 이런 퐁퐁을 살짝 뿌리신 다음에, 이게 어떤 옳은 방법인지는 모르겠어요. 저는 지금까지 이렇게 애용하고 있습니다. 이런 윤활제를 넣으신 다음에 자, 이렇게 하면 꽉 들어갑니다. 이 캡을 꽉 조인 상태에서 잘 들어간다는 걸 꼭 알고 계셔야 돼요. 이게 좀 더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두 바퀴 푸른 다음에 넣는 방법을 하는데 저도 지금까지 그렇게 해왔는데 지금부터는 어, 꽉 조인 다음에 피비를 연결하는 걸 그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PB, 에이콘이라고 불리는 이런 파이프 연결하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현장 시공하시는데 도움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